오늘은 사이토 히토리의 1% 부자의 법칙에 대해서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성공하는 1000번의 법칙이고요. 나비스쿨에서 나왔는데 저는 이 책을 읽고 굉장히 좀 생각이 명확해졌다고 할까요? 아주 성공이 간단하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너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람은 다 때가 있고 다 길이 있다 나와 있거든요. 당신은 참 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그냥 이 책을 읽은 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1000번의 법칙이라고 챕터 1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세상은 참 단순하다고. 이 단순한 세상에서 멋지게 살아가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1% 부자가 되기 위한 사이토 히토리의 핵심 법칙들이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뜻을 보면 돈이 있다면 우리의 소원은 모두 이루어질까요? 돈으로 소원을 이룬 뒤 우리는 완벽하게 행복할까요? 사람에겐 누구나 장점이 있지만 약간의 착각과 부정적인 흐름이 더해져 어느새 기분 나쁜 사람이 되기도 한다. 근데 우리한테 이제 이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돈이 없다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돈이 없을 때는 싫은 사람에게도 머리를 숙여야 한다는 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걸음에서는 장사의 기본은 호감을 얻는 데 있다. 저 호감을 얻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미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미소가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뭐냐면 미소의 효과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웃으면서 우울한 말을 늘어놓거나 나쁜 생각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웃으면 자연스레 긍정적인 쪽으로 흘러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해보라고 이야기합니다. 미소 짓는 얼굴로 부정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다. 그 다음에 성공의 비결은 뭐냐면 저는 사업하는 방법이 아니라 즐겁게 사는 법을 알려주었다. 10명의 제자들에게 자기가 즐겁게 사는 법을 알려줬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즐겁게 살게 되면 자존감도 올라가겠죠. 그 다음에 사람은 자존감을 채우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일지도 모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또 타인의 자존감을 만족시켜주는 최고의 방법은 그 사람을 칭찬하는 것이다. 뭐든 좋으니 아무튼 좋은 점을 찾아내서 칭찬해라. 무조건적인 칭찬이 가장 중요하다. 그렇게 하면 상대방은 진심으로 기뻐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성은 아마 이 물에 의해 결정될 거다. 마음의 컵에 깨끗한 물을 담은 사람은 푸른 하늘을 갖고 있겠지만 뿌연 물을 담고 있는 사람은 마음이 어둡고 칙칙할 거다. 그리고 우리 마음이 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의 컵 안에는 깨끗한 물을 담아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깨끗한 내 마음에 깨끗한 물을 붓고 싶다라면 그것은 바로 말의 힘이거든요. 저는 이 말에 100% 공감합니다. 그래서 불안을 스스로 만들어내고 쓸데없는 고민을 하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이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대체 어떻게 살라는 거야. 돈이 없으니까 나갈 데도 없네. 갈 데도 없네. 앞으로 어떻게 될지 걱정이야. 아, 우리 아이는 머리가 나빠서 벌써부터 걱정이야. 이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이분이 성공한 게 나오는데 나는 참 행복해라고 이야기하라. 나는 참 행복해라고 이야기하라고 하고 있거든요. 한 개의 말이 만든 파문은 점점 커지고 반사되어 여러 가지 형태로 변한 후 말을 했던 사람에게 되돌아온다. 그래서 나는 참 행복하다라고 말하면 그 행복이 나한테 돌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나는 행복하다라는 말을 한 1000번쯤 말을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생기더라도 그냥 나는 오늘 나는 너무 행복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일에서도 행복을 만끽하는 건 신이 제게 주신 가장 큰 선물이다라고 생각하고 이 사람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실제로 우리 뇌는 실제로 행복한지 안 행복한지 인지할 수 없다라고 하잖아요. 우리가 손에 신 것을 쥐고 있다가 시다라고 생각하면 입속에 침이 고이는 것처럼 우리가 행복하다라고 느끼면 우리 뇌는 행복하다라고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온 우주에서는 뭐냐면 우리에게 행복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제 하는 것 중에 챕터 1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는 참 행복해. 그 다음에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난 참 풍족해. 이거를 계속해서 이야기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치 소원이 이루어진 것처럼 나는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를 이야기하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성경에 나오는 거하고 똑같거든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이야기했거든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 그 믿으면 바라는 것이 실상이 되어서 돌아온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분은, 이 작가는 계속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이게 또 보면 조용기 목사님의 그 4차원의 영적 세계하고도 통하고 있는데 4차원의 영적 세계에서도 보면 조용기 목사님이 가장 강조한 것이 뭐였냐면 말이었거든요. 말, 꿈. 그러니까 말이나 꿈을 꾸면 3차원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걸 진짜 설명을 잘하고 싶은데 혼잣말을 1000번이나 하면 이상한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 그건 바로 뭐냐면 저항 때문인데 괜찮다. 공기저항이 날개에 작용하면서 거대한 비행기를 공중으로 밀어 올리는 것이지요. 저항이 강할수록 비행기는 더 높이 올라갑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저항을 견디며 한 걸음 내디디면 놀랄 정도로 높이 오른다. 근데 뒤로 뒤로 물렀으면 추락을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은 노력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보통 뭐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이마에 땀방울이 맺힐 정도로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 이런 말을 이 사람은 부정합니다. 매출을 5배로 늘려야 해요. 그럼 매출을 5배로 늘리려면 내가 더 많이 노력해야 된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이분은. 이분은 그거는 잘못된 노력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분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해요. 제 노력은 전체 성공 중에서 고작 1% 정도에 불과하다.
99%는 좋은 운과 훌륭한 직원들과의 만남 그리고 멋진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었던 덕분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게 이분이 누구냐면 일본의 마쓰시다 고노스케 분의 이야기를 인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행복과 노력 사이에는 아무런 관계도 없다. 오히려 잘못된 노력은 불행으로 다가가는 지름길이다. 잘못은 불행으로 다가가는 지름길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는 참 건강해. 이런 말도 1000번을 하라는 거예요. 무조건 1000번을 하면 그게 1000번을 하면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이 바로 우주의 법칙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우리 무슨 책이야? 그 책하고 닮았죠. 성공하고 싶으면 신의 뜻을 따르세요. 이 세상에는 우주의 법칙이 있고 우주 만물은 이 법칙에 따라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다. 이 세상에는 절대적인 존재가 있다. 저는 이 존재를 신이라고 부릅니다. 우주의 법칙은 신이 만든 규칙이라 그에 따라 행동하면 누구든 행복해지고 누구든 성공할 수 있다. 반대로 우주의 법칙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하면 금세 불행이 찾아온다. 즉 인간은 신의 영역 안에서 신에 의해 살아가는 존재다. 잊지 마세요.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들어도 결국 신이 이끌어 주기에 가능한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에디슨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제 에디슨이 그 필라멘트 재료를 찾기 위해서 무지무지 한 600번 정도 실패했을 때 이렇게 했다라는 거죠. 저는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필라멘트에 적합하지 않은 물질을 수차례 발견했을 뿐이다. 그래서 우주의 법칙만 따르면 이 사람은 우리는 충분히 성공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법칙의 예외가 존재하는데 우주의 법칙 외에는 뭐냐면 스포츠에서는 법칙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스포츠는 경쟁을 조건으로 인간이 만들어낸 놀인데 그러다 보니 1mm나 0.01초를 두고도 치열한 경쟁을 벌인다. 하지만 사업을 할 때는 그런 작은 단위의 경쟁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스포츠 안에서는 절대적인 한계가 존재하고 맨몸으로 100m를 5초 안에 달리는 일은 아직까지는 뭐 불가능하니까 이제 그 스포츠계에서는 우주의 법칙의 예외가 존재하지만 나머지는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괴로운 상황에서 떠올린 아이디어는 아무리 훌륭해도 결국 괴로움밖에 주지 않는다. 근데 그것은 바로 사업의 세계의 걸림돌이 될 뿐이다. 그래서 결국 이 책의 요점은 뭐냐면 세상은 너무 단순하다. 세상은 단순하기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라. 돈하고 건강한 몸하고 다정하고 풍요로운 마음만 있으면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돈이 없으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한테 고개를 숙여야 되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에서도 미소를 잃으면 안 된다. 진심 어린 미소를 짓다 보면 나쁜 사람과 멀어지게 된다. 그래서 스마일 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타인의 자존감을 항상 높여주라. 칭찬을 많이 해주라. 그 다음에 마음의 크기는 컵 한 잔 정도인데 아름다운 말로 컵을 채우면 반드시 행복한 인생을 누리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생각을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정말 감사합니다. 나는 참 행복하다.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이런 긍정적인 말을 입버릇처럼 하는데 이걸 1000번을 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노력하면 부자는 될 수 없다. 억지로 하는 노력은 오히려 불행을 가져다 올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이게 1장의 요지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책을 통해서 느낀 거는 성공의 법칙이 너무나 간단하다, 단순하다, 심플하다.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든다. 그래서 저는 적어 놓았거든요. 정말 감사합니다. 행복하다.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하다. 그래서 늘 이 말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성공하는 모습을 꼭 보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책을 접한 거는 어떻게 보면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이다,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라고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무조건 나는 행복하다를 1000번씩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못할 것도 없지. 나는 참 행복하다. 그 다음에 난 참 풍족하다. 가난할수록 난 참 풍족하다라고 해야 됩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책과 이어서 연계해보면 그때는 청소력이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운이 안 좋을 때는 무조건 청소하라고 했잖아요. 청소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고마운 마음가짐, 감사한 마음가짐을 가지자. 그렇습니다. 이상입니다.